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이번 주간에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를 기대하면서 여호와의 회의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가 주라입니다. 주는 것은 배려함이 필요합니다. 상대의 필요를 알고 채우는 것입니다. 내가 주고 싶은 것을 그냥 일방적으로 주는 게 아니죠. 주는 것은 나에게서 시작되지 않고 상대의 필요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제대로 주며 섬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본문을 봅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여러 고을에서 예수님이 계신 들판으로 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날이 저물었습니다. 제자들이 모인 사람들을 생각해서 예수님께 제안합니다. 이들이 하루 종일 있으면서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저녁 때가 되었는데 나가서 사 먹게 하지요. 그런 제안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남자만 5,000명인데 이들이 먹을 음식을 어떻게 갑자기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제자들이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제자들이 모인 사람을 배려했지만 도울 수 있는 힘도 없고 여건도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확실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자.
이것처럼 분명한 해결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자들이 가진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입니다. 이것을 가지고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가진 것을 가지고 축사하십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어도 모자라지 않았습니다. 모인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으니 12바구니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주는 것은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는 일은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도 자신이 가진 만큼만 줄 수 있다는 거죠. 제자들의 배려는 사람들로 하여금 나가서 사서 먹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필요를 아시고 배려하시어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능력으로 사람들을 넉넉하게 먹게 하셨습니다. 나의 필요를 사람에게 가져가지 않고 주님께 가져가기 원합니다. 주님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더 크기 때문이죠. 주님은 나에게도 주라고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라고 하십니다. 능력이 없다면 주님께 간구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배려하고 나누라고 하시네요. 먼저 배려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줄 수 있는 범위에서 주고 또 능력이 부족하면 주님께 그 필요를 아뢰기 원합니다. 사람들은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은 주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다. 주님의 공급을 받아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내가 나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필요를 주님께 아뢰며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과 함께 주는 일에, 배려하는 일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